안녕하세요. 복지정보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는 복지왕티비입니다. 요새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물가 때문에 부담이 장난 아니시죠? 특히 통학하거나 출근하는 사람들에게 교통비가 은근히 큰 부담으로 느껴지실 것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교를 다니다 보면 십만 원이 훌쩍 넘는데요. 학생들에게는 더 많은 부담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교통비를 지원해주는 지원금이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곧 신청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모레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부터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서울시에서 올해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삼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자를 모집하고 약 십오만 명의 청년에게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서울시 청년 대중교통비 지원 내용, 신청 방법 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십구 세부터 이십사 세 청년들에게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서울시에서는 연간 십만 원 한도의 교통 마일리지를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신청일 기준 주민등록상 거주지가 서울이며 구십팔 년생 일월 일일부터 사 년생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자까지가 대상입니다. 지원 금액은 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용한 교통카드 결제 내역을 정산하여 등록된 교통카드 이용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교통 마일리지로 적립해준다고 합니다. 연간 최대 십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지급 시기는 상반기, 즉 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의 이용 금액을 정산하여 이십삼 년 칠월에 지급 예정입니다. 하반기인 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용 금액을 정산한 금액은 이십사 년 일월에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해야 이용 금액에 포함되며 간선지선버스, 광역버스, 심야버스, 마을버스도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고속버스나 시외버스, 택시 그리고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의 이용 내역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등록할 수 있는 카드도 두 가지 종류인데요. 티머니 선불교통카드와 카드사별 후불교통카드 두 가지입니다. 선불교통카드로는 삼성페이 모바일 티머니, 티머니 플레이드 카드가 있으며 후불교통카드로는 비씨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하나비씨카드, 비씨바로카드, 삼성, 우리신한 현대, 하나, 케이비국민카드, 발행 실물카드 및 후불형 모바일 교통카드입니다. 그 외에 다른 카드들은 등록이 불가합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청년몽땅 정보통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청년 몽땅 정부통 홈페이지 굉장히 생소하시죠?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금융복지에 들어가서 청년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에 들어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가진단 후 개인정보를 입력한 후에 본인 인증을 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카드사 정보를 잘못 입력하면 마일리지가 적립되지 않는데요. 또한 가족카드를 제외한 본인 명의의 교통카드로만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추가로 주의할 점은 이천이십삼 년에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제도, 서울시 청년수당, 서울시 임산부 교통비 지원 사업에 참여한 지원자들은 지원이 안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하반기에 교통비가 더 오른다고 합니다. 해당되는 서울시 청년들은 신청하셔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복지왕티비였습니다.